무대 아래쪽만 내려가면 신나서 밝게 웃고 장난치고 이런 모습이 많은데, 그러면 이 대답을 누가 할지를 일곱 분 중에 무대 위하고 무대 아래하고 가장 다른 멤버 하나 둘 셋 하면 한 분 그 멤버를 좀 찍어볼까요? 네, 무대 위하고 무대 아래하고 전혀 다르다. 백팔십 도 상반된다. 무대 위에는 정말 카리스마 넘치는데 무대 내려가기만 하면 너무 장난기가 넘친다. 네, 한번 찍어. 하나 둘 셋.
시연 언니.
시연.
<laughs> 네, 우리 시연 양이 얘기해볼까요?
네.
네.
아, <laughs>
어떤 그런 무대 아래 모습들도 보여줄 계획이 있으세요? 네.
아, 저희가 어, 이제까지도 되게 많은 커버곡도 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공개를 했었고, 어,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하는 드림캐쳐 노트라는 또 네, 리얼리티 비스무리한 게 있어요.
네. 리얼리티?
그래서 그것, 그걸로도 많이 저희의 무대 아래에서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데 그것만으로 솔직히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능을 출연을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기회가 없네요.
네.
그래서 예능 출연시켜 주실래요?
<laughs>
<laughs> 출연시켜.
어떤 예능 나가보고 싶으세요? 우리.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어, 팀의 메인 보컬이다 보니까 보컬을 위주로 하는 예능도 나가보고 싶어요. 되게 어, 너, 너먹보?
네, 복면가왕이라든지.
네. 네, 그런 거라든지 이제 같이 콜라보를 하는 프로그램도 요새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출연해보고 싶고, 그리고 그거 아, 아는 언니?
아는
비밀, 비밀
아, 비밀 언니.
언니요?
언니, 비밀 언니.
비밀 언니.
아, 비밀.
아, 비밀 언니. 네, 비밀 언니 출연해보고 싶습니다.
아, 네네.
제가 존경하는 선배 가수님이 계시거든요.
누구시죠?
전 효린 선배님 좋아합니다.
아, 효린 선배님. 효린 선배님과 함께 아는 언니, 비밀 언니
네. 네, 비밀 언니.
비밀 언니.
함께 또 출연을 해보고 싶다고. 우리 다른 멤버는 어때요?
네.
무대 아래 모습, 무대에서 장난기 있는 모습 이런 게 또 대중들에게 좀 보이고 싶다, 나의 이런 모습을. 그런 멤버가 있나요?
아, 네. 아무래도 다 보이고 싶어 할 거예요. 네, 아직 또 기회가 없고 그렇지만 또 언젠간 그런 기회가 찾아오면 저희의 좀 비글스러운 모습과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색다른 모습들을 어, 보여드릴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쵸?
네.
<laughs>
기회는 만들어가는 거니까 그 기회가 주어졌을 때 아마 본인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면 대중에게 더 사랑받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또 질문 있는 기자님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수아 양이 얘기를 했었는데 차트인, 뭐 차트 안에 딱 들고 싶다. 뭐 여타 뭐 다른 어 뭐 그룹들 컴백할 때 뭐 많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트에 들어간다 하면 공약 있어요. 차트 진입을 한다. 실질적으로 이제 왜냐하면 공개가 지금 불과 한 시간 한 십 분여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 곡이. 근데 딱 차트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우리 멤버들이 공약, 내가 차트인이 들어, 우리가 우리 그룹이 차트인에 들어가면 한번 이걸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게 있을까요? What 하는 것? 뭐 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희 이번 앨범이 또 악몽에 대한 그런 스-, 악몽을 꾸는 이유가 또 스트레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거를 다루는 앨범인데 또 우리 대중분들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실 거란 말이죠.
네. 많이 받으시죠. 우리 기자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스트레스를 누구나 안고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럼 스트 네.
그렇죠. 그리고 요즘 날씨도 좀 추워지고 그래서 조금이나마 마음이 따뜻해졌으면 해서 어, 손난로를 나눠드리고 싶어요.
네. 손난로를 어, 네.
네, 좀 많이 사서. 네, 저는 그렇습니다.
손난로를 아, 손난로를 나눠드리고 싶다라는
<laughs> 네, 그럼 조금이나마 좀 마음이 따뜻해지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네. 아, 차트인을 하면 손난로를 나눠드리고 싶다. 네.